Didn't know why we visit our lives, why we all have come into this world.
아, 농장에 난리가 또 났습니다. 농장에. 몽땅 다 얼었어요. 몽땅. 이게 그나마 물이 좀, 계곡물이 계속 흘러서 안 얼 줄 알았는데 다 얼어버렸습니다 지금. <clears throat> 오늘 겁나 춥네 진짜. 바람도 많이 불고 이게 지금 얼어버렸어요. 아, 땡땡 얼었어요. 아, 이걸 안 올 줄 알았는데 흐르는 물이 안 온다는 건 다 뻥이야 뻥. 다 얼어버렸어 지금. 아, 오늘 날씨가 춥긴 추운 것 같습니다. 귀가 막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물을 지금 이 통에다가 퍼다 날르고 있어요. 저 아래 집에서. 아, 제가 시작하고 첫 해 겨울인데, 아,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. 준비를 너무 덜 했어요. 이쪽이 농장 옆에, 여기도 물이 흘렀잖아요. 여기도 지금 땡땡 얼었어요, 지금. 저 아래 물이 조금 이렇게 흘렀었는데, 이쪽 계곡으로 해갖고, 지금 다 얼었어요, 여기도. <clears throat> 야, 너네는 추운데 왜 나와 있냐? 차라리 하우스가 따뜻한데. 얘네들도 참. 나와서 벌벌벌 떨면서 들어가 있지. 어제까지만 해도 그랬는데, 어제 밤 사이에 이렇게 추워지면서 다 얼었어, 다. 아, 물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저기 위에 올라가면 계곡이 있는데, 계곡은 얼었나? <clears throat> 아, 여기도 얼었네. 아, 여기 들어올기는 했는데. 아이씨. 그죠? 여기는 물이 좀 깊어갖고, 들어올긴 했네. 그죠? 오이씨, 땡땡한데? 여기를 더 파놨었어야 되는데. 깊게. 물을 여기서 퍼 날라야 될 것 같습니다. 물이 얼어서. 내년에는 저 호수를 굵은 거로 바꾸고 저 위에 올라가서 굴삭기로 더 깊게 파놔야 될 것 같아요. 저 꼭대기에다가. 아무튼 꽁꽁 얼었을 때 큰일 났습니다. 어휴. 여기서 더 추워지면 이물도 얼어버릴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추위와의 싸움. 야, 후! 너도 춥지? <clears throat> 후! 안 돼, 안 돼. 후, 숨어지. 나는 푸예요. 아, 자, 그나마 이 컨테이너를 줘놔서 제가 잠깐이나마 쉴 때가 있습니다. 지금 난로를 3개를 갖다 놨어요. 예, 난로 열어주기. 1, 2, 이거 분노까지 3개. 3개를 <clears throat> 갖다 놨는데, 아, 저 2개는 시바리가 없고, 얘를 하나 틀어놔야지 좀 그나마 좀 따뜻합니다. 아, 아무튼 올 겨울이 문제입니다. 이제 올 겨울만 잘 넘기면 내년부터는 좀 수월해지겠죠. 올해가 첫 해라서 그래. 첫 해라서 저도 준비가 덜 돼 있고. <laughs> 참.